네, 안녕하세요. Hi, 반가 반가.
안녕하십니까.
예, 유튜브룸의 왁바입니다.
네, 유튜브룸의 원포인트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유튜브 운영에 대한 올라오는 유튜브 강좌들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짧게 짧게 일부러 찍으려고 해요.
편하게 따라 하시면 돼요. 아, 짧게?
왜냐면 그래야 딱 보고 생각날 때 팍 만들고 하시는 거니까 괜히 길게 켜놓고 뭐 누르고 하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딱 보고, 네, 여러분들 편하게,
예, 최대한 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알고 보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낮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쉽게,
첫 번째 시간인데 무엇을 해야 됩니까?
네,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저도 이제 유튜브 할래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뭐부터 해야 되나요?
일단 정말 앞서서는 사실 구글 계정을 만드시는 게 먼저예요.
구글 계정
네, 구글 계정을 만드셨다고 가정한 다음에, 그렇죠.
제일 상위에 있는, 예.
네, 말 그대로 구글에 로그인 하시는 그런 계정을 가지고 계신 상태라고 인지하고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구글 계정이 있다는 전제하에 그래야지 유튜브 계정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가정하에, 네. 그렇죠.
그러면 유튜브 채널 만드는 과정을 한번 우리 원포인트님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구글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유튜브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계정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따로 설정을 안 하셨다면 사람 모양, 네, 이렇게 동그랗고 밑에 네모난, 네, 우측 상단, 네, 저쪽에 있는 걸 가지고 클릭을 해보시면 설정이라는 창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혹은 이 익스플로러 쓰시는 분들은 톱니바퀴 모양 버튼 눌러보시면, 네, 새 채널 만들기 라는 버튼이 존재합니다. 누르셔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게 오늘 첫 번째 알려드릴 채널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 만든 거예요?
네, 채널은 다 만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다음 시간에 나올 내용이 또 중요한 건데요.
아하.
네, 일단 채널 만드는 방법은 계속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만드시면 채널을 200개까지 만들 수 있다.
200개요?
네, 브랜드 계정이라고 해서 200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쉽다고요?
그럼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새 채널 어떻게 만들어요?
그죠.
어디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디 있어요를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아, 그러면 오늘 진짜 이게 만들어진 건가요?
그럼요.
예, 그러면
이제 이름만 적게 깜빡깜빡깜빡 거리고 있는 상태면은 이제 여기다 이름만 뭔가 넣으시고 만들기 땡 누르면 딱 만들어지시는 거예요.
지금 멍 때리고 보시다가 채널 못 만드신 분들은 저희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시고 쭉 따라 하시면 채널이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는 무엇을 한다고요?
네. 채널을 만들면 이제 그 채널에 맞는 이름을 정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예, 이름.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채널 이름을 만드는 법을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는, 이것 이름 그냥 만드는 게 아니에요. 작명이 쉬운 게 아닙니다. 유튜브도 작명법이 있어요. 그 유튜브 작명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 시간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